먼저 조국 대한민국의 땅과 바다, 하늘 그리고 이역만리 타관에서 국가 안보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전 장병과 지휘관 그리고 소속 기관장 노고에 감사를 표합니다. 빛의 혁명 1년이 지났습니다. 2024년 12월 3일 대한민국 헌정을 유린하고 벼랑 끝으로 내몰았던 그 혹독한 겨울로부터 1년이 흘렸습니다. 저는 지난 7월 취임 이후 대장 전원 교체와 역대급 중장 인사를 통한 지휘부 쇄신, 내란 관여 의혹에 대한 사실관계 조사 및 감사, 민관군 합동위원회를 통한 군 쇄신 투명성 확보, 헌법교육 및 부당명령 거부권 법제화 추진 등 비상계엄 도구로 소모된 과거와 단절하고 상처 입은 군을 국민의 군대로 재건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에 진력을 다해왔습니다. 지휘관 및 기관장 여러분, 역사적으로 5.16 군사정변과 12.12 군사반란 등 우리 현대사의 상흔 속에서 철저한 단죄와 상흔 속에서 역사와 성찰이 부족했고 적당히 상처를 덮어버렸기 때문에 또다시 12.3 불법 비상계엄의 비극이 반복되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군은 좋은 게 좋은 것이라는 적당주의 유혹과 결별하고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 하는 시시비비를 분별할 수 있는 영민한 지성과 쇄신의 용기를 택해야 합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를 통해서 12.3 불법 비상계엄 당시 군의 소극적 임무 수행이 계엄 해제에 기여했다는 평가에도 내란의 전모가 드러날수록 국민들께서는 분노와 실망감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장성은 별의 무게를 느끼면서 결심하고 결심에 대한 책임을 제하는 것이 최고의 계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원적 명령을 분별하지 못하고 단지 명령에 따랐을 뿐이라는 내란 가담 장성들의 태도는 군에 대한 국민의 시선을 싸늘하게 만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 군은 이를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역사는 반면 교사가 있고 정면 교사가 있습니다. 후목 불가조, 썩은 나무로는 조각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 교사 없이 국민의 군대를 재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은 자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12.3 불법 비상계엄 당시 내가 주요 지휘관이었다면 나는 어떻게 행동했을 거야? 이 질문 앞에 흔들림 없이 자신의 직을 걸고 헌법과 국민에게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사람만이 국민의 군대를 재건이라는 사명을 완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먼 훗날 장성 여러분들의 후배들이 반면교사를 통해서 국민의 군대를 재건한 여러분을 정면교사로 삼아 수 있도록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휘관 및 장성 여러분, 오늘 회의는 이러한 성찰을 토대로 2026년 한마음 한뜻으로 힘차게 열어갈 우리의 결의와 의지를 확인하는 자리여야 합니다. 현재 우리 군이 처한 안보 환경은 더 이상 엄중하다는 이 사치스러운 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우리 군은 한 걸음만 늦어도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감당해야 하는 생존의 시험대 위에 서 있습니다. 북한 핵과 미사일은 예상보다 빨리 지속적으로 고도화하면서 적대적 두 국가론을 앞세워 대남 단절 조치를 끊임없이 이어가고 있고, 인도태평양 지역은 미중 전략 경쟁의 심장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첨단 과학기술의 발전과 전쟁의 패러다임 변화, 병력 자원 급감이라는 불가역적인 현실은 우리 군의 작전 개념과 싸우는 방법 자세를 근본부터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용했던 기존의 것은 더 이상 통하지 않고 유효기간을 연장할 수도 없습니다. 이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고 기민하게 대처해야만 국민에게 신뢰받는 첨단 강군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우선 미래 합동작전 개념과 싸우는 방법을 재정립하고 가칭 2040 군구조 개편을 통해서 그에 결맞는 병력구조, 부대구조, 전력구조를 한몸처럼 최적화해야 할 것입니다. 이미 예견된 인구 절벽 상황에서 미래 군구조 개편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우리의 생존의 문제로서 인공지능 기반의 유무인 복합체계 구축하고 병력 절감한 군구조를 개편해서 철저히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2024년 군구조 개편은 미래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겠다는 우리의 약속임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국민주권정부 임기 내 전시작전권 통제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전 지휘관들은 합심하여 항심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수십 년간 축적해온 우리 군의 노력으로 전작권 회복이 목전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는 하루아침 성과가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 선배분들의 피땀 어린 노력과 흔적이 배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선배들이 묵묵히 쌓아온 역량의 저는 총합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년에 미래연합사 완전 운영 능력 FOC 검증은 전작권 회복을 향한 우리의 의지와 진정성을 증명하는 시험대이자 전작권 전환의 성패를 가름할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전작권 회복은 더 강한 대한민국 의미이고 더 강한 대한민국, 더 굳건한 한미동맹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즉, 전작권 회복은 자주국방을 넘어 인도태평양 평화와 번영을 뒷받침하는 원동력이자 강력한 초석이 될 것으로 굳게 확신합니다. 우리는 이미 준비되어 있고 굳게 믿습니다. 국민주권정부 임기 내 전작권을 회복하여 자주국방의 길 위에 후배들이 전시에 스스로 기획하고 작전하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군대를 이끌어줄 것을 다시 한번 당부 말씀해주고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셋째, 군인으로서의 강한 자긍심을 느껴야 합니다. 오고 싶은 군대, 떠나고 싶지 않는 군대가 되어야 합니다. 이미 떠난 사람들은 무릎을 치듯이 후회할 수 있는 그런 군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군인은 목숨을 바쳐 조국을 지키는 직업입니다. 여타의 다른 직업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숭고한 사상이 저는 그 속에 깃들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급여 체계와 복지 체계를 구축돼야 합니다. 초급 간부 급여를 중견기업 이상으로 수준으로 시작하는 것은, 올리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장관은 반드시 실질적 처우와 복지 개선을 통해서 나의 청춘과 열정 그리고 꿈을 또 인생을 바칠 가치가 있는 군대로 만들기 위해서 온 역량을 쏟을 것입니다. 여기에 모이신 지휘관들은 작전과 훈련 현장에서 군 복무의 가치에 걸맞는 군 문화를 조성함으로써 부하들이 군복 입은 것을 정말로 정말로 자랑스럽게 느낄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부대든 지휘관의 지휘 철학과 정신에서 저는 그 부대에 온전히 살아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지휘관 및 기관장 여러분, 겨울바람이 차다고 햇볕만 차다닐 수 없습니다.
바다와 파도는 둘이고 하나이듯이 지휘관과 장병들은 저는 한 몸이라는 것을 항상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대에 있는 야전에 갈 때마다 저는 그걸 피부로 느끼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첨단 강국으로 나가는 길에 각군의 이기주의나 타성은 자리할 곳이 없습니다. 가야 할 길이 험할수록 사명감과 책임감이 우리의 동력이 되어야 하고 지휘관들이 앞장서야 합니다. 특히 사명감이 충만한 군대에 국민은 신뢰를 보낼 것이고 이 점을 결단코 지휘관 여러분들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 역시 국민의 군대를 재건하는 험로의 최선두에서 오늘도 조국의 강토와 산천을 수호하는 지휘관 및 장병 여러분과 함께 좌고우면하지 않고 뚜벅뚜벅 걸어가십니다. 이상입니다.